유형 우리 연립방정식 활용, 그래서 중단원 유형 다짐기 중에서 웬만한 거는 우리 앞에 유형에서 다 풀어봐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 문제 봤었을 때 한 세네 문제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문제만 한번 다시 풀어볼게요. 구십육 페이지 육백삼십오 번 노트 정리해 주세요. 육백삼십오 번 이제 동그라미 치고요. 노트 폈나요? 육백삼십오 번 볼게요. 육백삼십오 번 문제 봅시다. 어, 연립방정식 이것을 푸는데 A하고 B를 바꾸어 놓고 풀었더니 일 콤마 일이 되었대요. 바꾸어 놓고 풀었더니 라고 나왔으니까 진짜 A 자리에다가 B를 집어넣고 B 자리에다가 A를 집어넣어서 식을 먼저 정리해 볼게요. 정리하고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의 해가 일 콤마 일이라는 거니까 X에다가 일 대입하고 Y에다도 일 대입하는 거죠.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일 대입하고 자릿수 맞춰서 그냥 더할게요. 일 대입하고 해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A하고 B 연립방정식으로 풀 수 있겠죠? 풀어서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육백사십이 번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음, 이 문제도 음, 우리 호수 문제 풀었던 거 기억나죠? 호수 문제. 호수 문제 풀었을 때 호수에서 같은 방향으로 돌아갔을 때라는 거. 같은 방향일 때는 뭐라 그랬죠? 속도가 빠른 애 달린 거리에서 속력이 느린 애 달린 거리를 뺐더니 호수 한 바퀴였다라는 게, 그쵸? 요 공식이었잖아. 그 다음에 반대 방향일 때는 어떻게 됐어? 반대 방향일 때는 어, 속력이 빠른 애가 달린 거리와 속력이 느린 애가 달린 거리의 합이 몇이다? 얘도 호수 한 바퀴였다라는 거 기억나죠? 그 호수랑 똑같은 문제야. 얘는 대신에 음, 둘레가 사백팔십 미터인 트랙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여기 트랙이 이런 트럭, 트랙 모양이 나왔다라는 얘기잖아. 이것도 지워보고 트랙이 나와 있는데 문제 보면은 음, 같은 방향과 반대 방향하면 식이 두 개가 나왔는데 여기서 반대 방향만 나왔네. 그러면 유이의 속력을 뭐로 잡을까? X로 잡고 승호의 속력을 뭐로 잡을까? Y로 잡는다라고 적고요. 어떻게 나와? 어, 유이의 속력, 유이가 달린 거리와 반대 방향이니까 승호가 달린 거리의 합이 몇이다? 한 바퀴다, 트랙이다 라고 적으면 되잖아. 그치? 그럼 한, 반대 방향이니까 어떻게 된다고? 유리가 달린 거리 더하기 그 다음에 승호가 달린 거리 합친 게 한 바퀴 사백팔십 반대 방향이니까 거리 구하는 공식 뭐죠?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유리의 속력은 얼마 나와? 음, 속력 X로 나왔고 승호의 속력 Y로 나왔으니까 속력 곱하기 시간 사십 초 걸렸다 그랬잖아. 그럼 사십 엑스 더하기 여기는 사십 와이 한 개 사백팔십이다 라는 식 하나 나와서 식 하나 나오는데 이제 두 번째 식 하나만 나오면 돼. 근데 그게 반대 방향 나왔으면 같은 방향 나와서 구하고 싶은데 그건 안 나왔어. 대신에 뭐가 나왔냐면 유이가 이십오 미터 달리는 동안 승호는 오십 미터 달린대. 이 말뿐이 안 나왔거든. 유이가 이십오 미터 달리는데 승호는 오십 미터 달린대. 누가 더 빠르다라는 얘기지? 승호가 더 빠르다라는 거야. 뭐가 빠르다는 거야? 속력이 빠르다는 거야. 얘가 이십오일 때 얘 속력은 오십이라는 거는 속력이 몇 배 차이 난다는 거야? 아일 대 이 차이 난다라는 얘기죠. 이해돼? 음, 얘 속력 X로 잡고 얘 속력 Y로 잡았는데 그 속력 차이가 일 대 이다라는 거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라고 해서 Y는 이엑스와 같다라고 해서 요렇게 식 하나 나와가지고 얘네 둘이 연립해서 풀어줘라 라는 문제야. 할 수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육백사십칠 번 문제 한번 볼까? 육백사십칠 번. 어, 요거는 뭐 활용 문제는 아니지만은 앞에서 풀었던 건데 혹시나 모를까 봐 선생님이 하는 거야. 해가 없다라는 건 뭐죠? 두 직선이 일 차잖아. 일 차. 엑스와이가 일 차 방정식인데 일 차 방정식이라는 건 둘 다 일 차 함수라는 거고 직선의 방정식이야. 해가 없다라는 건 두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니까 무슨 말일까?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얘기야. 두 직선이 평행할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우리 말로 적어볼까? X의 계수의 B와 Y의 계수의 B가 둘이 뭐하다? 어, 둘이 같다라고 했어. X의 계수의 B와 Y의 계수의 B가 같고 누구의 B는 다르다. 그렇죠? 상수항의 B는 다르다라고 했었어. 상수항의 B까지 같으면은 완전 일치해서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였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나와? X의 계수의 B는 어, A분의 이는 Y의 계수는 삼분의 마이너스 일, 그다음 상수항은 일분의 삼 하는데 얘네들은 같고 얘는 달라라고 쓰면 되잖아. 그쵸? 이거 가지고 A값 구하는 거야. 할 수 있겠죠? 플러스 플러스 곱한 게 같으니까 마이너스 A는 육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A값은 마이너스 육이다 라고 풀 수 있겠죠? 네, 한 문제만 더 볼게요. 네, 육백오십삼 번 문제, 창의 육아 문제 중에서 육백오십삼 번 문제 같이 하고 이 영상 마무리할게요. 어, 기차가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부산역까지 간대요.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부산역까지 간다라고 나와 있고요. 도중에 천안역에서만 정차한대요. 어, 그러니까 여기 세 군데만 된다는 거야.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천안역에서 잠깐 정차하고 그 다음에 부산역에서 완전히 도착한다라고 나온 거죠. 이 기차가 승객 육십이 명을 태고 갔대요. 그러니까 서울역에서 육십이 명이 탔다, 탑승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출발하고 출발했는데 부산역에서 내린 학생, 내린 사람이 오십칠 명이 하차했다라는 얘기죠. 됐죠? 그래서 승차권 판매 총 금액이 삼백십만 원이래요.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멀리 가잖아. 이렇게 멀리 갔을 때는 오만 원 내야 되고 중간에 서울역에서 천안역까지만 가면은 이만 원 내기로 하고 천안역에서 부산역까지 가는 데는 사만 원 내기로 했다. 총 벌은 돈이 그래서 삼백십만 원이 벌었다는 얘기예요. 하나씩 해볼까? 우선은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부산역까지 도착한 거, 요거 요거죠. 일 번 코스, 예. 요 일 번 코스. 그럼 승객 수가 몇 명일까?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쭉 다 왔다란 얘기야. 됐어요? 중간에 내린 사람 있을까? 있다라고 나와 있죠? 어, 천안역에서 승차한 학생 수는, 승차한 사람 수는 X명이 탔대. 여기서 X명이 탔다란 얘기야. 대신에 하차한 학생, 사람 수가 Y명이래. 여기에서 Y명이 내렸대. 그럼 여기에서 지금 총 있는 사람은 몇 명일까? 전체 처음에 있던 사람 육십이 명 중에서 X명이 타고 Y명이 내렸다란 얘기야. 괜찮아요? 다시 내린 사람이 먼저가 돼야 되겠네. 육십이 명 중에서 하차 이만큼 했고 X명이 탔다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괜찮죠? 그래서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간 승객 수는 어떻게 나와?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쭉 간 사람은 누구만 빼고 어, 서울역에서 부산역으로 쭉 가도 되지만 천안역에서 타서 부산역까지 갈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럼 내린 사람만 빼야지. 누가 내렸니? Y명이 내렸잖아. 그러니까 전체 육십이 명 중에서 내가 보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처음에 육십이 명이 탔어. 그런데 Y명이 내렸다 그랬잖아. 그럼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바로 간 사람 몇 명이다? 육십이 빼기 Y명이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가는 돈을 냈겠죠? 그렇죠? 중간에 천안역에서 내린 사람은 부-, 서울에서 천안역까지 더 내는 돈만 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Y명은 돈 이만 원만 내면 된다는 얘기야. 됐죠? 그 다음에 천안역에서 부산역까지 간 사, 탄 사람 몇 명 탔어? X명 탔다라고 했잖아. 그럼 그 사람은 천안에서 부산역까지 가는 돈인 사만 원만 계산했겠죠. 됐어요? 나머지 여기 Y명 내린 사람 빼고 나머지는 돈 오만 원짜리 계산했겠죠. 됐죠? 그래서 연립방정식 총 오십칠 명은 어떻게 나왔다? 전체 육십이 명 중에서 Y명 내리고 다시 X명 타서 오십칠 명이 나왔고요. 돈은 어떻게 나와? 음, 순수하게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다 간 사람이 육십이 빼기 Y명인데 그 사람은 오만 원 내야 되고요. 서울역에서 천안역까지 간 사람만 Y명이죠. 그 사람들은 이만 원만 내면 되는 거고요. 천안역에서 탑승한 X명은 천안역에서 부산역까지만 가니까 사만 원 내서 그게 삼백십만 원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연립방정식 정리해서 X값, Y값 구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탄 사람 X명이었고요. 내린 사람 Y명이었죠. 그거 계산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네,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주세요.